안녕하세요. 패스파인더 수로 빌드 영상입니다. 이번 패치로 이볼브 템페스트가 생겨서 빌드를 수정했어요. 영상 보기 귀찮으시다면 좌측 하단에 있는 빌드만 참고하시면 됩니다. 들어가 볼까요? 들어가서 이볼브 소환해주고 가이드대로 켜주고, 그리고 스로더 써지는 거 보고 샤파이즈랑 매용을 다시 눌러주세요. 그래야 더 좋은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들어가기 전에 매크로를 써서 무하 오 스택, 이거 모르시거나 아니면 뭐 귀찮아서 안 쓰시는 분도 있겠지만 만약에 좋은 점수를 위해서라면은 오 스택 쌓고 들어가 주세요. 그리고 입장 전에 Critical Reinforce 써주시고 무하 오 스택 다 채워졌죠? 그래서 들어갈 때쯤에 렐릭에볼루션 써주세요. 쓰고 입장 그래서 써주고 엠버링크 시드링 써주세요. 바뀌면은 디버프 다시 묻혀주고 쭉 때려줍니다. 어, 해방하신 분들은 그 파괴 버프 있으니까 이거 다 끝나고선 시드링 리레로 swap하시면 돼요. 육십일 초 전에만 시드링 swap하면 되니까 각자 좀 편할 때 swap해주시면 됩니다. 끝났죠? 그럼 여기서 저는 swap할게요. 그만 때리고 하고 바로 또 때려줍니다. 육십일 초에 매용투 에픽 써주시고 스이미 코솔, 그 다음에 이볼브, 그리고 삼십일 초까지 그냥 평딜 치시다가 Critical Reinforce 켜주시고 십오 초쯤에 멤버 링크까지 이템 언바까지 써주시고, 그 다음에 바뀌는 거 보고 디버프 다시 붙여주고 얼불 이렇게 써주시면 끝납니다. 어, 그리고 제가 저번 영상에서 설명드렸다시피 어, 레템하고 배리어 이런 거 썼는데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갈 때쯤 돼서 그 다음 얼불 써주시는 게 중요해요. 피 꼭 체크하면서 얼불 쏴주세요. 음, 영상 종료하겠습니다.